오늘 말씀은 기도의 사람 이삭에 대한 말씀입니다. 기도의 사람 이삭. 언약의 사람들은 모두가 다 기도의 사람들입니다. 어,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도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움직일 때마다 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찬양한다는 의미도 있겠으나 기도했다고 하는 의미가 더 큽니다. 예, 그리고 이삭 본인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도했고 그의 아들 야곱도 중요한 굴지의 모든 삶의 환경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했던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이삭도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했는데 어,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날 하나님의 언약의 사람들로서 기도의 삶을 우리가 온전히 누리고 행하는 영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삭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이삭은 배우자 선택을 위해서 기도했었습니다. 본문 앞에 있는 이십사 장에 있는 이십사 장 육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죠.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들에 나가 묵상했다는 것은 뭘 의미하죠? 그 당시는 기록된 성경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큐티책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묵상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원 말씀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묵상했다는 거죠. 말씀은 늘 자주 말씀드리지만 세 가지 말씀으로 우리는 받아야 됩니다. 원 말씀이신, 말씀이 육신 되신 원래 말씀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하고 있죠. 말씀이 그와 함께 계셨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우리의 원 말씀이신 예수님을 늘 묵상하는 거죠. 성경을 읽는다고만 해서 어, 큐티만 한다 해서만 묵상이 아니라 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그분의 십자가, 그분의 보혈, 그분의 고난당하심, 그분의 말씀하신 행하심들을 기억하며 묵상하는 거죠. 또 우리의 말씀은 기록된 말씀, 성경책에 우리에게 적어서 변치 않게 일점일획도 틀리지 않게 기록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또 선포된 말씀, 그 기록된 말씀을 입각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는 설교, 이것이 바로 말씀이죠.
어쨌든 어, 이삭은 묵상하였다. 하나님을 묵상하였다. 그런데 그건 바로 기도로 귀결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들도 어, 여기 말씀을 나누어 성경 기도 이렇게 제가 이름을 적어놨는데, 성경을 읽으면 반드시 읽은 성경을 따라서 기도가 되는 것이 자연스럽어요. 공부로 끝나는 것이, 그건 공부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으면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성경 기도를 하는 것이죠. 이삭도 역시 어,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말씀. 그리고 이삭은 이십 년간 나이 사십 세 리브가를 만나 결혼했지만 육십 살이 돼도 그는 무자하였습니다. 아들을 얻지 못하였죠. 그래서 어, 임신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그랬습니다. 이삭의 나이가 그때 육십 살이었다는 것은 어, 이십육 절 하반절에 나와 있죠. 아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이십 년 동안 아이들이 있지 않았다는 거죠. 음, 우리 믿음의 사람들, 언약의 사람들은 아들을 쉽게 얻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허다합니다. 아브라함도 백 세야 돼서야 이삭을 낳죠. 어, 이삭도 마찬가지 그렇고, 어, 그렇습니다. 또, 음, 예, 한나, 한나라는 여인도, 어, 아이를 낳지 못하여 어쩔 수 없이 후처를 드렸고, 후처는 아이들을 잘 낳지만 자기는 아이가 없어서 원통하며 기도해서 낳습니다. 라헬, 야곱의 사랑했던 여인 라헬도 나중에야 아들을 낳게 되죠. 유다를 낳게 되죠. 어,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와 엘리사벳도 그 해 대제사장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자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에, 무자하다가 하나님 응답으로 아들을 자녀, 자녀들을 낳는 이들은 다 그 자녀들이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가는 것을 보게 되죠. 저 여러분들이 자녀를 위해서 늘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삭은 또한 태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십이 절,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묻자온대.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는 내가 어찌할꼬. 그, 어, 리브가의 뱃속에 있는, 어, 두 아들이 있는 것이 계속 싸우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아이의 자녀들의 양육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삭도, 어, 리브가가 이, 임신하지 못하여 기도하였을 때 응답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자녀들의 생산과 양육을 위하여 또 결혼하여 보냈을지라도 끝까지 기도로 우리가 그들을 돌보고 기도에 놀라운 은혜가 공급되어지도록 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삭의 아들은 쌍둥이인데 서로 경쟁자라 그랬습니다. 이십이 절에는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태 속에서부터 그들은 싸울 정도로 치열한 경쟁을 하는 두 민족으로, 두 열방으로, 두 나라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어, 동생이 더 큰 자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예언을 합니다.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이러 볼 때 우리 자녀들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에 소양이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고 어린 자가 큰 자를, 어, 큰 자가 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알지 못하였고 어, 이삭과 리브가도 알지 못했죠. 그러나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태어나기 전부터 이 아이가 어떤 비전이 있고 어떤 꿈이 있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갈지에 대해서 정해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양육하며 돌볼 때 너무 다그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돌볼 때 방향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그들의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들이 복을 받는다는 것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 그들의 일생을 자아성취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뭐 먼저 나온 그런 아들 이름을 에서라 그랬습니다. 이십사 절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이십오 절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다. 에서라는 뜻은 붉다 그런 뜻이죠. 뭐 진흙이란 뜻이기도 하고 사람이란 뜻이기도 합니다. 에서 붉다 그랬습니다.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았다. 후에 나온 아우는 어, 아우로 나오는 것이 굉장히 억울해서 그런지 그는 경쟁자로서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야곱이라 그랬어요. 야곱은 발꿈치를 잡고는 또 밀린 자, 어떤 패배자 이런 뜻입니다. 이십육 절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야곱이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와서 장자가 되지 못한 거죠. 어, 장자는 하나님은 먼저 음, 야곱이 하나님의 장자로 정하시고 그를 부르셨지만 어, 이삭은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의 에서를 장자로 여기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를 야곱이라고 이름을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독특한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독특한 은혜가 이루어지는, 그는 먼저 나이가 어릴 때부터 알게 되고 그쪽을 향해서 그들이 방향을 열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발전시키고 어, 또 전문화시키고 그들이 온전히 능한 어떤 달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독특한 은혜에 따라서 하나님을 높이 예배하고 영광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멋지게 기둥같이 쓰임받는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주신 소양대로 마음껏 성장하고 그들의 꿈을 펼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 예배하고 영광 돌려드리고 모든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한 일꾼으로서 이바지하고 기여하고 쓰임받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대통령을 선거하는 날인데 아, 참 마음이 착잡하기도 합니다. 아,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 뭐 그런 마음도 듭니다. 물론 저희들보다는 훨씬 더 뛰어나고 어, 놀라운 그런 분들이죠. 공부도 많이 하시고 똑똑하고 나라도 사랑하고 국민을 위해서 일하기도 하고. 그러나 그들의 삶의 궤적을 우리가 살펴볼 때 실망스러운 것이 너무 많죠. 우리가 진짜 우리 한국, 우리, 우리들의 교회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어릴 때부터 자라고 성장하여서 정말로 믿음의 민족의 지도자들이 그리스도 어, 예수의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에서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의 생각을 갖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교회가 어떤 건물을 올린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우리 모든 교회의 모든 영역과 힘과 에너지를 다음 세대 살리는데 쏟아서 어, 정말 그 교회에서 탁월한 빛난 하나님의 사람들이 민족의, 나라의, 세계 열방의 거룩한 지도자들로 세워가야 될 줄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데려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섬기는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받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그대 섬김은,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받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아멘. 이 시간. 주여.